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헤드폰을 하드 리셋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Razer Barracuda X. 먼저 헤드폰을 끄는 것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럼 전원 버튼을 누르고 계속 누르고 있어 주세요. 이제 헤드폰이 꺼지면 전원 버튼을 다시 눌러서 계속 누르고 있어 주세요. 그러면 이 엘이디 불빛이 보라색으로 깜빡이기 시작할 거예요. 자, 확인해 봅시다. 이제 페어링 모드에 들어갔고 그 후에는 보라색으로 깜빡여야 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손가락을 떼고 정보 아이콘이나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기기를 잊어버리세요. 안드로이드 기기를 사용 중이라면 새 기기 페어링을 클릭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 후에 헤드폰을 켜세요. 기기 목록에서 그것을 클릭하세요. 우리가 해냈어요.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비디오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봐요.